어쩌면 처음 그땐 시간이 멈춘 듯이 미지의 나라 그곳에서 걸어온 것처럼 가을에 서둘러온 초겨울 새벽녘에 반가운 눈처럼 그대는 내게로 다가왔죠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드지만 가끔씩 보이는 우울한 눈빛이 마음에 걸려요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댄 내게 말을 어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 그대의 맑은 미소는 내 맘에 꼭 들지만 가끔씩 보이는 우란 눈빛이 마음에 걸려요. 나 그대 아주 작은 일까지 알고 싶지만 어쩐지 그댄 내게 말을 안 해요. 오면 그대 잠든 밤 꿈속으로 찾아가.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 살며시 얘기 듣고 올래요. 살며시 얘기 듣고.